지금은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고민이 됐거든요.
사실 저희 남편도 어머니 미모가 <laughs> 더 뛰어나다.
아니요, 우리 딸이 더 예뻐요. <laughs>
지도를 안 보고 길을 <laughs> 찾으셔가지고 그 부분은 참지 못하겠어요.
사실은 너보다 오빠를 더 좋아해.
약간 돈 <laughs> 다 티가 나요.
제가 이걸 좋아해요. <laughs>
엄마를 많이 생각하는 딸이라고 생각해서
잘 챙겨주고 항상 용기를 주고.
엄마 이제 외부 활동하실 때 제가 거의 매니저처럼 열심히 엄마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
우리 딸이 좋아하는 거를 제가 잘 아니까, 그러니까 좋은 엄마죠.
엄마랑 좀 친구처럼 친하다고 생각을 해서 더 없는 동반자 같은 느낌이에요.
딸의 모든 걸 약간 수용하는, 오냐오냐 <laughs> 키우는 편이고요.
엄마는 예쁘시고 성격이 좋으시고 학창 시절에도 그러셨을 것 같아서
젊으셨을 때 사진 보면 외국 여배우 같은 <laughs> 서구적인 외모가 돋보이시더라고요. 그래서
인기가 많으셨을 것 같아요. 외관만 봐도. 그리고 성격도 되게 털털하면서도 배려심도 많은 성격이었을 것 같아서.
어, 칠투는
아, 잠깐만요. 좀 고민 좀 해보세요. 어, 뭔가 이십 대 초반 어머니가 더 예쁘셨을 것 같은데 지금은 좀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좀 고민이 됐거든요.
아니? 아니지. 우리 딸이 더 예쁘지.
그러면 뒤로 가야지.
뒤로 가야지. 근데 나는 그게 반대로 들었네. <laughs>
저보다 엄마가 늘 더 예쁘다고 진짜로 생각해왔고, 사실 저희 남편도 그래요. 자기보다 <laughs> 어머니 미모가 <laughs> 더 뛰어나다.
아니요, 우리 딸이 더 예뻐요. <laughs>
저희 어머니는 약간 나이를 들면서 이렇게 성숙미와 그런 것들이 더해져서 계속 예뻐지셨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십 대 사진을 보여주거든요. <laughs> 저도 웃어요. 그러니까 그때는 지금처럼 예쁘게 꾸며진 그런 게 조금 부족했잖아요. 저는 그때 사진을 보면 너무 촌스럽고 이상해요. 뭐야? <laughs> 그러니까 성격이 엄청 신중하거든요. 그래서 그게 너무 생각이 깊다라고 느끼고, 어떻게 보면 엄마인데도 불구하고 딸을 가끔 존경스럽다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.
외부에 뭔가 안 좋은 영향력이 있더라도 자기가 이렇게 좀 정화할 수 있는 자체적인
엄마한테 그런 거 있지. <laughs>
그런 게 좀 부러워요.
그런 생활을 하는 거 보고 대단해 보이고 존경스러워요. 남편한테도 지혜롭게 하고 어떤 때는 창피할 때도 있을 정도로 우리 딸이 잘 살더라고요.
엄청 애교쟁이시거든요. 내내 엄마의 그런 사랑스럽고 애교 많은 성격, 여자로서 약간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. 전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
어디 내놔도 당돌하고 당차고 이래서 너무 그런 게 부러워요.
힘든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꿋꿋하게 이겨내려고 하고 이겨내신 점이 되게 부러운 점인 것 같고, 저는 뭔가 아직 삼십일인데 좀 꾸미는 게 귀찮거든요. <laughs> 근데 어머니는 지금까지도 항상 집 앞에 나가시더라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항상 꾸미시고 액세서리 하시고 이렇게 하는 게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.
열받는 거 있나?
어머니가 지도를 안 보고 길을 <laughs> 찾으셔가지고 그 부분은 참지 못하겠어요.
비슷한 뉘앙스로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<laughs> 엄마가 아무래도 이제 세대 차이가 있다 보니까 핸드폰이나 이런 거 다루시는 거, <laughs> 전자기기, 뭐 에스엔에스 활동 이런 거 굉장히 미숙하세요. 근데 그런 걸 또 이제 하시려는 의지는 되게 많으신데 너무 못하셔서 제가 거의 막 옆에서 같이 도와드리거든요. 근데 저 딴에는 굉장히 친절하게 하나하나 반복적으로 알려드리고 <laughs> 해드렸다 생각하는데 여전히 이제 습득이 안 돼서 가끔 가다가 이렇게 막 불쑥불쑥 <laughs> 이렇게 올라와요. 그래서
불만이 없어요. 서운한 적이 없어요. 너무 배려를 많이 해주고 그러니까 제가 항상 미안할 정도로.
현명하다.
나이가 주는 현명함은 있을지언정 제가 딸 나이였을 때 생각해보면 저는 한참 부족한다고 항상 느끼거든요.
물론 저도 어머니를 존경하죠. 하지만 이 질문에 답을 하자면 약간 돈 <laughs>
<laughs> 음, 금전적으로.
찔, 찔리지.
어.
<laughs> 어머니께서 좀 약간 충동적으로 좀 <laughs> 그러신 것 같은데 저는 좀 그거를 봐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엄마보다는 좀 더 현명하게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제 친구들이 항상 칭찬을 해요. 너네 딸같이 그렇게 효녀는 없다. 얼굴 이쁘지, 마음씨 착하지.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지가 알아서 척척척척 해내지. 아니다. <laughs> 좀 무거운 일이 있거나 조금 뭐 안 좋은 일이 있거나 그러면 안 풀어놓을 것 같아요. 터놓고. 친구처럼 엄마처럼 지내고 있지만 다는 안 털어놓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
어머니는 힘든 일이 있으면 안 털어놓을 것 같은데 다 티가 나요. 그래서 알게 되고 그 표정에서 티나고 말투에서 티나고 이래가지고.
내가 좀 직선적이거든요, 사람.
사실 이전보다는 많이 털어놓으시는 편인 것 같은데 제가 부담될까 봐 아빠랑 엄마랑 분명히 다투신 것 같은데 뭐 아무렇지 않다, 뭐 그런 거 없었다 하시는데 말투랑 표정만 봐도 다 보이거든요. <laughs>
그냥 사소한 거기 때문에 굳이 말 안 해도 된다 그래서 생각해서 안 했지, 뭐 이거 말하면 딸이 힘들어할 거다 그런 생각을 해서 안 한 건 아니었어요.
그냥 평생 털어놨고요. <laughs> 그냥 말투나 얼굴 표정만 봐도 저는 본능적으로 알겠더라고요.
아이폰으로 치면 동기화하는 것처럼 계속 업데이트를 시켜야 돼요. <laughs> 그렇지 않으면 마음이 좀 불편해지는 게 있어서 서로 약간 나누고 공유하는 데서 그런 힘든 거를 좀 없애는 것 같아요.
임플란트. <laughs> 임플란트 때문에 좀 힘들어 하셨어요.
많이 돼갖고 지금 상태가 안 좋아.
네.
저희 어머니도 이가 <laughs> 최근에 문제가 있었어가지고 네, 그 힘든 일이 있었어요.
간직하고 있을 것이다? 그렇다, 그럴 것 같아.
그 유튜브를 본 적이 있는데 엄마한테 화내는 이유가 나랑 동기화를 시켜서 <laughs> 그런 거라고. 약간, 약간 나 자신한테 화날 때 화를 낸다라는 영상을 본 적이 있거든요. 그렇게 화를 내지 않아도 되는데 내거나 하는 게 약간 습관처럼 자리 잡힌 게 있어서 하면서도 나중에 후회를 엄청 하고 좀 미안해져요.
부모는 있고 딸은 자기가 했던 말을 기억하고 뭐 이런 건, 그러니까 딱 저희 가족의 예, 상황이네요. 저는 다 잊었는데 뭐 엄마 미워 이랬겠죠. 네, 예, 그런, 그런 것들은 기억한다 이런 뜻 같아요. <laughs> 맞지? <laughs>
저도 우시니까 따라 눈물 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저도 비슷해요. 뭔가 저도 스트레스 받거나 약간 내 자신의 감정을 컨트롤하지 못한 건데 괜히 어머니한테 막 그런다거나 그런 게 있었어가지고 어머니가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.
아니요, 없어요.
아니, 거짓말하지 마요, 솔직히.
아니, <laughs> 진짜. 아니야, 없고, 제가 우리 딸을 많이 속을 새긴 것 같아요. 저는 조금 제가 마음 아프게 한 일이 많은 것 같아요. 어떤 건 딱 기억이 안 나는데 지금까지 살아온 그런 게 느껴지네요. 나도 모르게. 그래서 가슴이 아파요.
미안한 일 있으면 미안하다고 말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지금 재밌게 하려고 사실은 너보다 오빠를 더 좋아해 이렇게 말하면 미안한 일일까요? <laughs> 아, 네, 그러니까 잠깐 재밌게 한번 생각해 봤고요. 아, 미안한 일 없어요.
전 아까 눈물 흘려가지고 좀 상쇄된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네.
저는 없다고 생각했다 이야기 들으면서 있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그 그 어머니께서 삼남매를 키우시면서 일도 하시면서 막 집안일, 빨래, 설거지, 뭐 밥 차려주는 거, 반찬하는 것까지 다 혼자 하셨단 말이에요. 근데 그거를 뭔가 힘드실 거라는 걸 생각을 못하고 그냥 약간 엄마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이라고 어릴 때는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커서 그런 게 되게 힘들다는 거를 느낀, 느끼고 나서는 되게 그때 좀 더 뭐 설거지라도 해드릴 걸, 뭐 빨래라도 도와드릴 걸 이런 게 좀 미안한 것 같아요.
조금 제가 이걸 좋아해요. <laughs> 좀 그것 때문에 조금 예전에는 속을 좀 썩였어요. 왜냐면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요거 애들하고 하는 해고 수다 떨다 보면 시간이 가잖아요. 그때는 항상 미안했었는데 요즘 들어서는 미안한 게 없는 것 같아요.
당연하죠.
사, 사랑합니다. 너무 사랑해? 하는 만큼 딱 만큼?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